부산에서 인천 가는 비행기를 타고 가고 있어요 하, 사실 아침부터 너무 멘붕의 연속이어가지고 하, 지금 맨정신으로 비행기를 타고 가는 게 아닌데 제가 여권이 당연히 있을 거라 생각하고 아침에 챙긴다고 이제 미리 안 챙겨 놨어요 제가 두는 자리가 느리는데 거기에 여권이 없는 거예요 방을 새벽부터 다 뒤지고 했는데, 결국에는 원래 놔두는 자리에 있었고, 근데 여권 찾는다고 멘붕이 와서 휴대폰을 또 집에 두고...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또 공항에 엄마라서 내려다주시고 휴대폰 찾으러 가시고 갔다가 아슬아슬하게 이제 수속 다 하고 들어왔는데, 제가 면세를 주문했거든요. 근데 면세도 대기번호가 너무 길어가지고 그 공항에서 안내방송 하는 게 살다가 살면서 제가 거기 에 안내방송에 제 이름이 불릴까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는데 면세 기다리고 있는데 제 이름이 불리면서 빨리 탑승을 하라고 안내방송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멘붕이 와서 결국 면세품도못 찾고 바로 부랴부랴 뛰어가지고 비행기 타고. 진짜 싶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우여곡절 끝에 결국 이렇게 지금 비행기를 타게 되었습니다. 무사히 인천에 도착하면 다시 만나요, 여러분. 저는 숨좀 돌려야겠습니다. <laughs> 안녕.

So snacks will be open during less time. We reserve the second meal two hours. New York guys! <laughs> they are now in New York, Queens. Queens, New York. Jeez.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블리입니다. 지금 새벽 6시인데요. 어제 한 11시쯤 잠들었는데, 음, 솔직히 한국에서도 그 정도 시간에는 잠을 안 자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한, 좀 일찍 깼네요. 그래서 그냥 가만히 누워있기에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어 저희 학교 캔버스 혼자 지금 좀 돌아다니면서 조깅 <laughs> 새벽 조깅 중입니다 지금 좀 날씨가 많이 추운데요 <laughs> 어 이제 막 하루가 지나고 이틀째가 됐잖아요 음 사실 아직은 막 그렇게 실감이 나진 않아요 여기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한국분들 너무 많고 <laughs> 저와 같이 쓰는 룸메도 지금 한국인이라서 지금 학교 측에 컴플레인을 걸어서 오늘 방을 바꿔달라고 이제 말할 예정인데 어~ 물론 막 향수병이 그렇게 날것 같진 않지만 한국인이 많아서 그리고 또 제가 아직 영어가 미숙하기 때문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한국 분들이 많지만은 그래도 제가 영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좀 많은 약간은 걸림돌 아닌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좀 <laughs> 최대한 한국 분들과는 적당히 교류를 하고 다양한 나라의 학생 분들과 좀 친해질 예정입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곳이 잔디밭이에요. 짠 저희 학교 건물입니다. 안 보이시죠? 네 이렇습니다. 음. 일단 학교 자체가 생각보다 건물도 너무 깨끗하고 좋아서, 네, 공부할 맛이 날것 같네요. 그럼 저는 산책 좀더 하다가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수업은 바로 하진 않고, 레벨 테스트도 하고, 그리고 OT도 간단하게 하는 오늘은 그런 시간을 가질 것 같아요. 짜잔, EF New York. 그래서, 오늘은 크게 또 부담이 없을 것 같고 네. <laughs> 그러면 나중에 봐요, 여러분. 안녕. going to read right now these names are students that should be here for orientation this morning if you do not hear your name if you do not hear your name that means you are here for 6 months or more and your orientation is later today does everyone understand yeah. Does anybody not understand? I'm gonna trust you. School director here. My goal is to make sure that your experience is a great one. We have many staff here that will also help you have a great experience. Shop that's I think one of two locations. The other one's in New Jersey. If you want to come to Times Square on this subway, um, you can take it to Grand Central or take the Metro North to Grand Central and then take this the subway to 42nd Street to the left is where the ball drops that's where the samsung sign is on new year's eve this is one of eight i mean i think all of these like stores and things are some of the company's biggest uh, locations like h&m i think that's next to like tokyo that might be it 아, 진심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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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나오지 않았대요 아, 이제, 저거, 저이미까지 입성했다. 언니 데이트. 언니 데이트. 감사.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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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어디죠? 뉴욕입니다! 뭐 <laughs> <laughs> 어, 딴줄 알겠다 <웃음> <웃음> 우리 방청객이야 이야 <laughs> 아, 좋다 너무 좋다 한바퀴 돌아요 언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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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놀 했는데 소떡기나 <laughs> 팔로는 얘네 맞아. 걸어다닌다? 아 진짜 <laughs> 어. 움직여 <놀람> 아 <어떡해>. <웃음> <웃음> 야 우리 지나갈 때소름들어주면안 돼? 들어줘 <laughs> 흔들어줘 아니 아니 그 연주 있잖아요 도련이 <laughs> 있는 척하고 난 아직 너라고 나도 중간 중간 이상한데 그때부터 안 봤어. 왜안 봐요? <laughs> 뭔가 그거 같아 마약 탐지기. 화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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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아 화화